골프 스윙에서 오른팔과 오른손의 사용은 중요합니다. 특히 다운스윙에서 오른팔과 오른손을 어떻게 내리는지에 따라서 다운스윙의 궤도 그리고 클럽 페이스의 각도가 결정이 되므로 다운스윙에서 올바른 오른팔과 오른손의 느낌은 책을 이용해서 연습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백스윙을 잘 올렸다면 오른팔과 오른손은 이런 느낌으로 책을 받치고 있는 느낌이 됩니다. 다운스윙에서는 이렇게 받치고 있는 책을 임팩트 시점에 있는 왼손과 맞잡을 수 있도록, 임팩트 구간에 있는 왼손과 책을 맞잡을 수 있도록 책을 조금씩 조금씩 회전을 시키면서 오른팔과 오른손을 조금씩 조금씩 회전을 시키면서 가속이 붙으면서 책을 맞잡을 수 있도록, 다운스윙에서 오른팔과 오른손이 회전 없이 그냥 내려오면 책은 떨어질 거고요. 반대로 오른팔과 오른손이 너무 빨리 회전을 해도 책은 떨어지게 될 겁니다. 다운스윙에서 오른팔과 오른손이 적당히 회전을 하면서 클럽 페이스를 조금씩 닫아주는 느낌으로 적당히 회전을 하면서 가속을 붙이면서 왼손과 책을 맞잡을 수 있도록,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에서 오른팔과 오른손의 사용을 연습해 주시면 되는데, 물론 책의 크기나 책의 무게에 따라서 느낌이 조금 달라질 수 있고요. 그리고 너무 아끼는 책은 손상의 위험도 있으니까 적당한 책을 사용해서 다운스윙에서 올바른 오른손의 움직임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